오늘 이 향기로운 기도의 제단 또 향기로운 어, 기도 예물 받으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광고 어, 말씀 우리 하영진 총무 나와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기도회 순서 맡아주신 찬양팀하고 그 다음에 항상 항상 저희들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은혜롭게 기도해 인도해 주신 장복선 전도사님과 그리고 마무리 기도해 주신 전복 집사님과 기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박수를 전해드립니다. 어, 오늘까지 구십칠 차 기도회까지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백 회 기도회가 이천이십이 년 어, 일월 육일인데 그날 특별한 의미, 점검, 교육, 교재를 담은 기도회로 계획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확산 사태로 예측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회가 될 수 있게 다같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교회와 나라를 파괴하는 반기독교 세력 유물 공산 집단에 대항할 국민혁명당이 여전히 활성화되고 반드시 어, 천만 당원 모집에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코로나 확산세가 매우 심합니다. 그래서 어, 할 수 있는 말은 항상 저희들이 항상 하는 말이지만 우리 회원들과 홀리파워 회원들과 가족들의 감염 방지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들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거 광고에 없는 말씀인데 빌 게이츠가 드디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연두 바이러스가 유행할 거라고 한답니다. 천연두 바이러스가 유행한다 하는 말은 이 말을 꼭 자기가 꼭 퍼뜨리다 이 말이죠. 천연두 바이러스를 퍼뜨리다 이 말인데 이거 이 바이러스는 옛날에 없어진 지 아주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그 바이러스 다시 개조해가지고 절일을 몰살시킬 제이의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끝이 아닙니다. 이 전 세계 악의 세력은 끝이 창고랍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 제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들 개개인 스스로 교회가, 교회와 가정과 그리고 속해 있는 단체 그리고 여러분 개개인 스스로가 지혜롭게 주님 안에서 살아서 지혜롭게 자기들의 끝까지 주님이 이 땅에 임하실 때까지 살아, 살아서 반드시 반드시 살아계실 수 있도록 현명하게 처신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일 이번 오후 한 시 사직운동장에서 출발하는, 어, 카프레이드 화천대유 특검하라, 여적죄 문재인을 체포하라, 사일오 부정선거 규탄, 종전선언 중단하라 라는 슬로건으로 제오십오 회 차량 시위를 합니다. 차량 시위가 이번에 보니까 점점, 어, 참여하시는 분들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개인적으로 저도 뭐 잘 참석을 하지 않았지만은 좀 많이 안타까운데 아마 차량 시위가 이게 더 이상 하려고 해도 나중에 할 필요가 없는 그러한 시대가 왔으면 좋겠고, 차량 시위를 더 이상 하려고 해도 하려고 하나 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차량 시위가 비록 아 소수의 예선 장로님을 필두로 한 소수의 정예부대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더 이상 늦지 않기 전에, 더 이상 늦기 전에 이 차량 시위도 많이 활성화시켰으면 합니다. 홀리파워와 함께하는 자유정의 CLUB 김효리 구국방송 크리스찬 투데이 유튜브에 구독 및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일 간식은 코로나로 그때 입원하셔가지고 아주 고생하신, 그리고 이번에 퇴원하신 서은미옥 목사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